네, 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친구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한 모드. 바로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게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배틀 모드! 그러므로 오늘의 모드는 바로 몹배틀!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어요. 자, 일단 제가 보기엔, 자, 제 추측입니다만 라이벌로 라이벌 스켈레톤 대 좀비 둘 다 기본 몹이죠. 자, 그 중에 누가 이길까요? 원거리 아니면 근거리? 자, 이렇게 꾹 누르시고 꾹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역시 원거리가 좋죠. 역시 원거리가 좋아요. 자, 이러다가 지는 거, 어, 반격을 합니다. 어, 하지만 써집니다. 자, 일단 스켈레톤이 이겼고, 자, 스켈레톤 이 라운드 진출. 자, 마녀 한번 붙어봅시다. 마녀. 자, 마녀는 고통의 포션이랑 독 포션을 <clears throat> 저기에 주기 때문에 어차피 몹한테는 독 포션을 총, 통하지 않고, 어차피 고통의 포션을 줘봤자 몹의 체력은 회복될 뿐. 자, 이거는 뭐 마녀가 졌다고 봐야 되는 건데요. 마녀가 체력이 달면 계속 이걸 먹어서, 야, 그만 좀 먹어. 계속 그리고 웃음소리를 내고 있어요. 자, 마녀의 코를 잘 보세요. 자, 마녀의 코 잘 보세요. 자, 포션을 먹을 때 코가 열려요. 그리고 이 인간 자꾸 포션을 먹어요. 내가 크리, 크리티컬로 없애지 마. 야, 체력도 많이 남았는데 왜 내가 크리티컬로 없애지 마. 에, 이, 이. 죽었다. 즉시 회복 포션. 너한테 안 좋은. 그래. 자, 일단 진출하고 있고요. 아, 자, 좋은 벌레. 자, 좋은 벌레. 과연? 좀벌레. 어, 어. 자, 좀벌레는 너무 작아서 안 돼요. 안 돼요. 이러다가 좀벌레가 이기겠어요. 스켈레톤. 어. 자, 스켈레톤 작은 좀벌레한테 패배하고 맙니다.
자, 그러면 이번에는 어, 동굴거미, 동굴거미 대 좀벌레 두 방이 쓰러집니다. 다시 한번. 거미는 독 포션을 주기 때문에, 독을 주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평생의 라이벌 아닌가요? 제 눈에만 그렇게 보. 네. 이번에도 제 추측이지만 거미 대 거미의 대결. 덩치 큰 거미 스파이더 아니면 동굴거미인가 아니면 원조의 스파이더인가. 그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. 어! 거미가, 원조의 거미가 동굴거미한테 이렇게 아자, 이렇게 작은 놈한테 패배하고 마는, 어! 제가 못 보는 사이에 참 다시 이겼네요. 한 방 맞으면 어차피 죽었어요. 그러니까 구사일생이죠. 자, 어쨌든 동굴거미다 그러면 스, 좀비로 해봅시다. 좀비 대 좀비 대 바로 이것. 자, 누가 이길까요? 자, 얼른, 어, 좀비가 이겼습니다. 자, 그러면 좀비에게 발, 스켈레톤, 스켈레톤이 좀비에게 안 발리고 좀비가 죽으니까 동굴거미는 뭐 쉽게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어디 한번. 좋아요. 어! 아니! 이게 뭔가요? 오예, 동굴거미가 앞서 나가다가, 어! 좀비에게 발, 좀비가 스켈레톤한테 발리는데 어떻게 이연이 있죠? 어떻게 좀비가 더 강하죠? 그러면 다시 한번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는 귀, 거리가 짧아요. 오, 반격합니다. 오, 다시 거리가 멀어졌어요. 이러다가 화살 계속 맞아 죽는 거 아닌가요? 오, 반격을 하지만. 자, 계속, 계속, 오, 감자, 감자와 썩은 고기를 드랍하고 죽네요. 안타깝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좀비 두 마리 하는 것들과 또 체력가 회복하지 마. 자, 좀비 두 마리 대 좋아요. 오, 오! 자, 당연히 죽였죠. 어, 어, 어. 죽었네요, 역시. 한 마리도 안 남기고 죽였어요, 역시. 아. 그리고, 자, 이번에는 그렇다면 다이아검 좀 챙겨놔야 되겠어. 가죽 모자 색깔 왜 이러지? 아니네. 자, 그렇다면 바로 이번에 배틀몹 크리퍼! 크리퍼. 부셔질지 모르니까 발광석 준비하고. 크리퍼 대 좀비! 크리퍼 대 좀비! 어, 어, 자폭승. 무승부. 자, 스켈레톤이 그러면 원거리 공격이라서 아마 되지 않을까요? 아, 아, 이거 땅 다 덮어야 되는데, 그러면 시간도 가고 업로드도 빨리 안 된다고. 자, 어쨌든 이거를, 자, 이번에는 아주 거리를 최대한 멀게, 멀게. 좋아. 안 돼! 어, 스켈레톤이 이겼지만 저는 지졌, 졌습니다. 왜냐하면 전 이걸 다 고쳐야 돼서 행복이다, 크리퍼야. 너도 어서 행복해. 자, 신나서 숄라 숄라 춤을 추고 있네요. 그렇게 신나니, 그렇게 신, 어, 이제 숄라 숄, 자, 이제 바보 같은 춤을 멈춰. 전 사실 개인적으로, 전 사실 개인적으로 스켈레톤을 좋아합니다. 이유는 왠지 모르겠지만, 저는 얘한테 좀 발리는 경향이 많아요. 그래서 말인데, 너 좀 가라. 어, 잠깐만요. 제가 시어빈 모드가 있었나? 있으면 시어빈을 소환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있길 바세요. 자, 시어빈 있으면 소환해요. 시어빈 리뷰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, 아, 오, 있다. 너 당장 가. 시어빈이랑 붙을 상대는 네가 아니야.
아, 갑옷 진짜, 갑옷이 진짜. 뭐야. 야, 죽어라. 제작자님 만드신 건 좋은데, 부하들 때문에 그래도 별점은 제가 많이 드렸어요. 그러니까 화 좀 화내면 안 돼요. 얘랑 붙을 상대는 바로 좀비. 왜냐면 좀비랑 어, 누가 이길까요? 똑같아요. 누가 이기냐? 어! 아니 설마 한 방 남기고 죽었네. 아니 설마. 아니 지금 시, 컴퓨터 모드에서는 그렇게 강하던 시어민이 여기에서는 진짜 한 주먹거리도 안 돼요. 자, 자 마지막 대결. 자, 저는 이상 못해, 몹배틀 대결은 있을 거니까 뭐 댓글로 뭐 몹배틀 하실 거 있으면 하고요. 네, 안 되는 몹배틀이 있으니까 안 되면 안 된다고 할게요. 오, 청룡의 검? 아, 어쨌든. 자, 그러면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시어빈. 저한테도 줘요, 사실. 너무 시어빈이 약하죠? 자, 그러면 이상 여기까지 마인크래프트 친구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상 마인크래프트 친구였습니다. 안녕. 하!